Notorious, 악명 높은. 자, 사람을 막 죽인 너는 인간으로서 도리가 없어. 너 도리 없어. Notorious, notorious, 너 도리 없어. 즉 악명 높은 놈이란 얘기예요. 너 도리도 없는 악명 높은 놈이야. Notorious, 악명 높은. 너 도리 없수. 자, mandate. 자, 남자와 데이트하라고 조선시대 때는 야, 딸아, 이 남자랑 데이트해서 결혼해 하고서 부모가 지시할 권한이 있었어요. 그죠? 그래서 man과 이 남자와 데이트해 하고서 지시하고 명령할 권한을 갖고 있었어요. 누가? 부모님이. 그래서 hey man, 자, man과 이 남자와 데이트해 하면서 지시, 명령하다 그러한 권한을 갖고 있었구나. 권한. 자, anecdote 일화입니다. 자, anecdote인데 anecdote 이렇게 생각하세요. 애니라는 애가 쓴 노트에 애니의 일화가 담겨져 있어요. 애니의 노트, anecdote 따라서 anecdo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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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anecdote구나. 노트에 쓴 일화입니다. 일화. 자, readily, 기꺼이 선뜻. 낚시 갈래? 그랬더니 벌써 준비가 된 채로 그래! 그러는 거예요. 자, 준비, ready가 된 상태로, 즉 기꺼이 그런다는 얘기죠. 선뜻 그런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readily, 기꺼이 선뜻, readily, 기꺼이 선뜻. 자, 스트레스. 자, 압박, 스트레스 받는다 할 때 그 스트레스예요. 또 다른 뜻은 강조, 강조하다의 뜻이 있어요. 그래서 왜 스트레스 받아요, 여러분? 선생님이나 부모님이 공부, 공부, 공부를 너무 지나치게 강조하다 보니까 스트레스 받죠? 그래서 너무 강조하면 스트레스 받아요. 스트레스 왜 받았어요? 공부를 강조했기 때문에 강조, 강조하다. 그리고 액센트에 강조하는 거 강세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스트레스, 강조, 강조하다, 강세입니다. 자, punctuate, 구두점을 찍다, 중단시키다. 자, 글을 다 쓴 다음에 마침표, 즉 마침표를 탁 찍는데 너무 세게 탁 찍어가지고 펑크가 났어요. Punctuate, 펑크가 날 정도로 뭐 했어요? 구두점을 찍은 거예요. 구두점이란 건 뭐예요? 마침표, 중단시키는 표잖아요. 그래서 중단시키다. Punctuate, 구두점을 찍다. 그래서 찍어서 중단시키다. 글을 중단시킨 거예요. 자, punctuate, 펑크 날 정도로 구두점을 찍다, 중단시키다. 자, frenzy, 광분, 광란. 자, friend 쥐가 오랜만에 만났다고 찍찍찍찍찍찍찍찍 하면서 막 광분, 광란이에요. 그래서 frenzy, 찍찍찍찍, 광분, 광란, frenzy, frenzy, friend 쥐, 광분, 광란, frenzy.
자, reign, 통치, 통치하다, 통치기간입니다. 옛날에는 제사장들이 통치를 했죠. 왜 그랬겠어요? 가뭄이 들면 다 죽으니까는 이 제사장이 내 말을 들어야지 비가 내린다, 내 말을 잘 들어라 하면서 비로소 통치를 했죠. 그래서 reign 할 때 비로소, 요 reign으로 통치, 통치하다, 통치기간. 자, reign, 통치, 통치하다, 통치기간입니다. 자, garment, 의복, 옷. 자, garment, garment 할 때 가면투, garment, 가면투. 자, 가면과 어울리는 의복과 옷이죠. 그래서 가면과 함께 입는 의복과 옷입니다. Garment, 가면투. 따라서 garment, 가면투. 가면과 함께 입는 요 그림 생각하세요. 의복, 옷이에요. 자, discern, 식별하다, 알아차리다. 여러 아이들 중에서 this son, 이 아들이 내 아들이야 하면서 식별해내겠죠, 엄마는. 그래서 식별하다, 알아차리다예요. Discern, this son, 따라서 discern, this son, discern, this son, 이 아들이 내 아들이야. 식별하다, 알아차리다. 자, 복습이에요. Notorious, 사람을 죽인 너는 인간으로서 torious, 도리도 없수. 아주 악명 높은 놈이죠. 악명 높은. 자, mandate, man과 이 남자와 데이트해 하면서 지시, 명령하다. 그리고 그러한 권한을 갖고 있었어요. 부모님이 조선시대 때는 권한. 자, anecdote, anecdote. 애니가 쓴 노트에 일화가 담겨 있죠. 일화. 자, readily, 준비가 된 상태로, 즉 기꺼이 그렇게 한다는 얘기죠. 기꺼이 선뜻. 자, 스트레스. 왜 스트레스 받고 있어요? 공부, 공부 강조하니까 강조, 강조하다, 강세. 자, punctuate. 왜 펑크 났어요? 마침표 찍다가, 그래서 구두점을 찍다, 중단시키다. 자, frenzy, friendgy가 반갑다고 찍찍찍찍찍찍 광분, 광란이었죠. 자, rain, 비야 오너라 하면서 비로소 국민들을 갖다가 내 말 잘 들어야지 비 내릴 거야 하면서 통치, 통치하다, 통치기간. 자, garment, 가면투, 가면에 잘 어울리는 의복, 옷입니다. 자, discern, this son, this 이 아들이 내 아들이야 하면서 식별하다, 알아차리다. 자, 테스트예요. Notorious, 악명 높은. Mandate, 지시, 명령하다, 권한. Anecdote, 일화. Readily, 기꺼이 선뜻. Stress, 스트레스, 그리고 강조, 강조하다, 강세. 자, punctuate, 구두점을 찍다, 중단시키다. Frenzy, 광분, 광란. Reign, 통치, 통치하다, 통치기간. Garment, 의복, 옷. Discern, 식별하다, 알아차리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어때요? 쉽고 빠르게 암기되죠?